시커먼 커피만 이거 3개 들고 갔네. 땡콩대? 자, 이제 갑니다. 우와, 꼼장어 봐라. 살아있네. 이거를 다 왜 먹습니까?
구워도 먹고 삶아도 먹고 볶아도 먹고 봉다리 싸가 싸주기도 하고. 참 꼼장어, 이 동네 꼼장어
아, 그래 조금 틀리다.
제일 맛있는 거. 선장은 이런 거 아니면 안 먹는다.
우와, 씨알 죽이네. 야, 낚시 가지 말고 요거 오늘 그냥 저 선장님 거 빼들어갖고 부산 갈까? 눈이 없나, 야들은?
뭐 눈이 없어.
눈.
꼼장어가 뭐란다. 씨발, 지가 눈이 없어. 왜 내 눈이 없어? <laughs> 눈이 있어. 눈 보여줄게. 눈 여기 있네. 여기 눈이고 여기 있네. 어디 갔노? 여기 눈이라. 아, 눈이 속에 있어요.
아, 잘 안 보이겠네.
눈이 없어 못되나. 눈이 잘 안 보이지. 여기 눈이고 여기 눈이라. 또 더 재미난 거는 꼼장어 요거는 딱 땡기면 쓸개하고 창자가 톡 튀어나와.
으이!
쓸개하고 간이 톡 튀어나오네.
아, 쓸개가 관티 나는데 잘 움직여요.
쓸개 빠진 놈이 저거.
어? 쓸개 빠진 놈이래요. 야, 근데 진짜 이거 국산 꼼장어, 오리지널 꼼장어 이거는 귀한 기다. 야, 저것들을 갖고 와가지고 저것들을 여기다 구워 본답니다. 오븐에. 오븐 겁나 크네. 저 선착장에 가가 있겠습니다. 자, 가자. 아, 오늘 또 한 꼽사리 하게 생겼네. 요 내리가 낚시 좀 같이 해도 되겠습니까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자, 여기에 한 꼽사리 낀 게 있습니다. 예, 한 꼽사리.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오늘 제가 사용할 찌는 간발에 H3번찌입니다. 제로찌 11.1g 나가는. 그리고 홀이 조금 큽니다. 왜? 제가 왜 이 찌를 선택했냐? 예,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. 예, 찌 홀이 커가지고 줄내림이 조금 원활하게. 예.
제가 이 가람한봉을 지금 이 3단짜리를 꼽았거든요. 3단. 이 3단짜리 가람한봉을 꼽은 이유는 고기가 부상을 했을 때 요 밑에 고무를 빼서 이렇게 바로 목축지를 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캐스팅 한 방 해가지고 원줄 한번 쫙 해주고. 밑밥은 빵가루 두 봉에 파우더 반 봉을 잘 섞어줍니다. 옆에서 좀 하겠습니다. 한 꼽사리 끼 있습니다. 커트라인까지 이렇게 딱 좀. 또 초상권이 있으시니까. 자, 오늘 여기는 거제도 장승포 그 삼각역 옆에 이름 모르는 포인트에 내렸습니다. 자, 벵에돔 낚시 할 거고요. 예, 빵가루 미끼로 벵에돔 낚시 할 겁니다. 자, 이제 타작하러 한번 가시죠. 예, 10마리만 딱 잡을게. 뭐야? 우와, 이 숭어가 있노? 왔다 왔다. 옆에 조사님 왔다. 오, 좋다. 좋아. 오, 좋다. 물도 잘 가고. 아우, 생각보다 추워요. 자, 히트. 스케이트 태워갖고 바로 보내. 자, 올라온다. 으싸! 아이고. 자, 시작이 않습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형님들. 자, Good size. 자, 두 번 캐스팅 만에 제가 한 마리 잡았죠. 와, 잡어가 숭어도 있고 자리돔도 있는 것 같고, 숭어가 야 빵가루 부시래기 그거 막 쭉 먹는가 봐. 억수로 있네. 빵가루 한번 탁 뿌리잖아요. 하고 탁 뿌리면 거짓말 쫑 해 보태갖고 숭어 한 80마리. 예. 실제로는 숭어 한 50마리.
달라듭니다. 지금 무서워 죽겠습니다. 자리돔도 아니고 숭어가 이래 붙어갖고 낼로 괴롭힐 줄은 몰랐다. 진짜로. 야, 한 마리 딱 꺼내고 나니까 조용하네. 숭어가 너무 많이 붙는갑다. 뱅에가 쫄아가지고 올라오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이 등발 좋은 아들이 너무 많이 떠가 있으니까 뱅에가 쫄았네, 쫄았어. 어차피 들물 시간대 오를 거라서 3시, 3시 반 이때 돼야지 이제 제가 원하는 들물이 받치면서 폭발적인 입질 예상을 해보는데, 와, 밑밥 한번 치니까 숭어가 내한테 다 왔다. 너무 무서워. 자, 히트. 자, 요거는 사이즈가 좀 됩니다. 오야, 오야, 오 좋아, 오 좋아. 오빠 더 째봐, 더 째봐. 오사. 자, 핸들. 자, 2점. 자, 2점. 안에. 어이구, 숭어가 막 점프를 하고 난리가 벚꽃이 나빴다. 숭어들이 열받았는가 보다. 이제 점프를 하기 시작하는데. 야, 숭어 걸었다. 드디어 걸었다. 걸었다. 씨. 내 이거 하고 싶었거든. 어? 네. 와, 씨, 빠져버려. <laughs> 툭 떨어질 뻔. 아깝다. 저거 걸어갖고 손맛 보는 게 재밌는데. 히트. 와, 빠져붙다. 숭어가, 씨. 묵직하던데.
원주라라랑님이 3500예.
히트. 아, 빠졌다. 와, 왜 빠져? 이 연속 두 번 빠질 뻔해.
좋은 생각은님이 박수 박수 박수.
자, 히트.
원주라라랑님이 왔다이.
빠져. 요거는 별로 안 크다. 요건 작아. 조류가 다시 빵빵하게 잘 가니까 이 고기가 입질을 한다. 와, 이거 숭어씨 바로 걸리삐는 거 아이가 이거. 어, 걸리붙다. 아, 숭어 걸리붙다. 와, 이 큰일 났다. 와, 빠졌다. 재수야. 박살 날 뻔했네. 예, 포인트에 숭어가 들어와 가지고 엉망진창 돼버렸어요 지금.
쭈님용이님이 송어를 다 잡아버리자요.
숭어 걸릴까 싶어갖고 진짜 겁난다, 겁나. 이 제가 와가지고 여기에 밑밥이 더 많이 들어가가지고 숭어가 안 빠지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
아니, 요즘에 계속 숭어가 다 이렇더라고요. 어제 가도. 아니면 고등어 치야. 근데 차라리 진짜 이게 나은 것 같아요, 숭어가.
덜 걸리니까.
미끼를 없애버리니까.
그렇지, 그렇지.
좋은 생각응님이 집주인님이 사람이 좋네.
주인이 사람이 좋습니다, 이게.
좋은 생각응님이 밤 잘 구했다.
예.
쭈니 송이님이 철수 몇시.
5시 반요. 숭어가 빠졌나? <laughs> 숭어가 어디 가붙지? 바닥까지 내려가 뺀 건 아니겠지? 바닥에서 이것들이 이제 뱅에 괴롭히고 있는 거 아니겠지?
쭈니 송이님이 숭어 잡으면 500쿵.
숭어야, 숭어야 어딨노?
쭈니 송이님이.
숭어 어딨노? 숭어 잡으려면 빈 바늘로 던져가지고 훌치 뿌야 되는데. <laughs> 밑밥 빵 치놓고 바늘도 좀 실한 걸로 바꿔야 되는데. 미션 감사합니다. 숭어 딱 요 발 앞에 모아갖고
아, 이거 뱅에 필 것 같아요.
뱅에 필 것 같다고 해.
아,
아, 뱅에 안 폈으면 좋겠는데.
왜요?
아, 내가 숭어 방금 미션 받았거든.
붕어 가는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.
<laughs> 숭어 지금 가? 야, 씨, 어디 가뿐노, 숭어.
아니, 이거 봐요.
<laughs>
이제 반응 안 하네, 별로.
쭈님용이님이 키키키키키.
어이, 숭어. 아이, 히득 디비지겠네. 진짜 오늘 막 딱꿍 열리네, 막.
쭈니 송이님이 키키키키키.
어? 점점 없어진다, 숭어가. 아까 그 많던 숭어가 다 어디 가뿐노?
아, 뱅에 올라온다.
용이님이 줄 끊어져 숭어 판처 숭어 미션 뜨니 숭어 없어져 우.
뱅이 바로 물어보는데. 술뱅이는 미션 없어요? <laughs> 아니, 뭐 보고 미션 줘요, 지금? 숭어, 숭어. 다 필요 없고 숭어. 이 숭어 값있다. 개체수가 숭어가 확 줄어붙는데. 아까 숭어 많을 그냥 대만 들어도 씨, 숭어 못 걸리겠던데.
쭈니 송이님이.
다시 왔다. 숭어 형이 왔다.
아씨.
훌친다. 아씨, 안 걸리네. 뱅에 잡으러 어머, 숭어, 숭어 내를 괴롭히고 인생 축축하네 진짜. 기떡 디비지겠네 진짜. 어? 야, 아까 그 많던 숭어가 미션 딱 받고 나서 돌아서자마자 없어졌다. 있을 수 있는 일이가. <laughs> 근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웃음밖에 안 나와요 지금. 무슨 일이고? 걸리라 숭어. 없나? 가뿐나? 진짜 숭어 다 가뿐나? 숭어 한 마리 딱 잡아놓고 막 뜨뜻하게 어? 뱅에 살살 잡고. 내 시나리오는 그건데 안 되네. 야, 앞으로 잡어 이거 없애려면은 미션 받으면 되겠다. 숭어 미션 좀 주세요 해가지고 미션 받아보니까 숭어 개체수가 막 확 줄어비네. 내가 잡고자 하는 대상은 무조건 없어지네요. 두 마리도 필요 없고 한 마리만 딱 걸리라.
쭈니님, 지금 배 철수 다 해야 된대요. 배가 지금 밑에가 고장이 나가지고 잠시 지금 철수 다 시켜버려야 된대요.
아, 그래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 용 빼는 재주 있나 내가? 가자면 가야지. 맞죠? 지금 만조대 무장.
오늘 선박이 약간 아픕니다. 그래서 5시 반 철수 예정이었는데 지금 4시 반 시간을 1시간 당겨서 철수를 하게 됐네요. 짧은 시간 1시부터 낚시 시작해서 한 3시간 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까 그 꼼장어 이래 됐어. 살아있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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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어있지? <laughs> 먹고 싶지?
그놈참님이 우와.
그러지?
원줄아라랑님이 안 볼랍니다. 좋은 생각응님이 뒤집다. 쭈닌용이님이 와주기네요. 좋은 생각응님이 육즙지기네.
첩배 예약 됩니까? 예약하지 말고 오늘 꼼장어 몇 마리 얻어옵니까?
원줄아라랑님이 존마탱인데. 그놈참님이 소주 한 병 주세요 히히흐.
물어보고 그때 딱 오세요. 와, 근데 진짜 맛있겠다. 보입니까? 예. 우와.
쭈니 만복님이 쭈니엠 김치에 꼼장어 싸갖고 하나 먹어주세요 우우.
한말 얘들아, 내가 그 진짜 공부도 나한테 해본다.
김치에
한 말. 일동안 내가 내 진짜 옷도 못 벗었다.
김치에 싸도 괜찮다.
떨어져가.
서비스
머리 안 아프다네 그렇게 먹으면.
그냥 내 머리 달아난 줄 알았대. 아니 자꾸 때려.
돌돌 말아갖고.
와.
자, 한주대 아이스, 한주대 아이스.
두 번. 그러니까 많이 잡으세요.
예.
쭈니 만복님이 이거 진짜 쩐다.
몇 시 오니?
와, 지금도 스케일 봐라, 마. 와, 돌아삐겠네. 이거 뭐고, 이거. 무슨 일이고?
생선 먹고 싶으면 요것도 구워준다. 요것도 구워준다. 생선.